수혁은 언젠가부터 조용히 죽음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다. 술 마시고 새벽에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야, 오늘 나 죽고 싶어!" 소리 지르는 그런 종류가 아니었다. 욕조의 물이 조금씩 차오르는 것처럼 수혁은 죽음에 대해 조금씩 진지하게 생각했다. 계속해서 살아갈 의미를 찾기 어려웠다. 인생의 무게가 점점 더 무거워지고 더는 견디기 어려울 때 세상을 떠나는 것 같기도 했다. 마치 욕조에 물이 넘치는 순간 같은 때의 말이다. 시월의 두 번째 주 금요일, 수혁은 회사에 결근했다. 아무도 자신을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았고 자신도 스스로가 이해되지 않았다. 거울 속 차가운 얼굴이 낯설었다. 수혁은 아침 여섯 시에 차를 몰고 나왔다. 차의 엔진 소리와 넉넉한 공간감은 항상 수혁에게 위안이 되었다. 꼬마였을 때 탔던 외할아버지의 검은 세단에 웅웅거리는 엔진 소리가 포근한 기억으로 남아있어서인지도 모른다. 해가 뜨기 전이라 세상은 푸르스름한 빛을 띠며 조용히 잠들어 있었다. 목적지는 딱히 정하지 않았다. 지난주에는 바다를 보러 갔으니 오늘은 어딘가 산이 좋겠다고 막연히 생각했을 뿐이다. 운전하다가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아지면 그냥 회사로 출근해도 될 거라고 생각했다. 그러다 며칠 전에 친구놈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그림이 문득 떠올랐다. 뉴욕을 테마로 한 미술 작품과 소품을 전시한 미술관이라는 코멘트도 기억났다. 순간적으로 이십 대 시절의 뉴욕이 떠올랐다. 수혁은 인스타를 검색했고 서울에서 백사십칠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있는 수와진 미술관을 내비게이션의 도착지로 설정했다. 미술관으로 가는 내내 한여름의 뉴욕 거리의 열기가 떠올랐다. 핫팬츠에 민트초코맛 콘 아이스크림을 들고 환하게 웃으며 첼시 거리를 걷던 실비아와 늘 뭔가 불만인 듯 부르퉁했던 형국과 함께 소호의 갤러리 앞에서 시시껄렁한 철학을 논하던 때가 영화의 한 장면처럼 기억났다.
수혁은 자기도 모르게 씩 웃었다. 그리고 육 개월 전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 진심으로 웃은 게 처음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미술관 오픈은 열두 시였다. 수혁이 도착한 건 오전 여덟 시가 막 넘은 시간이었다. 수혁은 미술관에 주차하고 일단 내렸다. 미술관 뒤편을 에워싼 대나무가 바람에 흩날리는 소리가 마치 파도 소리 같았다. 얼룩무늬 산고양이 두 마리가 소리도 없이 나타나 느긋하게 어슬렁거리다 시야에서 사라졌다. 시간은 정지하기 직전의 상태처럼 느릿하게 까닥거리고 있었다. 부드러운 바람이 머리칼을 스치고 지나갔고 정적이 반갑다는 듯이 그의 몸에 찰싹 달라붙었다. 사람 하나 없는 대나무 숲에서 시간은 태평한 얼굴로 뭉그적거리고 있었다. 가을 아침의 냉랭한 기운과 따사로운 햇살이 묘한 감각을 만들었다. 시간은 잠시 쉬기로 했다는 듯이 걸음을 멈췄다. 주변의 모든 게 정지한 느낌이었다. 수혁은 기쁨과 슬픔을 한꺼번에 느꼈다. 세상이 이토록 아름답고 찰랑거리는 햇살로 가득 차 있었던가. 슬픔은 애틋한 종류의 어떤 것이었다. 앞으로 추억으로만 기억해야 하는 어머니와의 가을이 과거의 시간 속에 끝도 없이 늘어서 있었다. 갑자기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다. 머리 뒤쪽이 찡하게 울려왔다. 서울에서 꽤 멀리 떨어진 이곳, 사람의 흔적이라고는 느껴지지 않는 대나무 숲에서 잠시 눈물을 흘려도 괜찮을 것 같았다. 가슴 아래쪽을 무겁게 끌어당기는 딱딱한 슬픔이 말랑해질 때까지. 수혁은 다시 차에 타서 선글라스를 끼고 뉴욕에서 자주 듣던 노래를 틀었다. 눈물이 펑펑 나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차 운전석에 앉아 엔진 소리를 들으니 오히려 마음이 차분해졌다. 갑자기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이 절실했다.